네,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에서 찾아뵙게 되는데요. 다들 뭐 달콤한 커뮤니티 잘 즐기셨나요? 네, 뭐 커뮤니티가 당연히 이제 뭐 좋은 포켓몬도 나올 수 있고 좀 기다리던 자기가 애정하던 포켓몬이 나올 수도 있죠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번은, 이번 포켓몬은 이제 뭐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포켓몬 아니다 보니까 뭐 그냥 참여한 데 의의를 두셨을 것 같고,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뭐 이제 함께 커뮤니티를 진행하거나 뭐 레이드를 진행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함께 좀 오랜만에 이제 평소에는 생업 때문에 다니 이제 따로 있다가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같이 포켓몬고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어느 어떤 하나의 기회가 됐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어 하는 거라서 그냥 뭐 그렇게 그 정도로 의미를 두고, 또 나름대로 뭐 슈퍼리그용이나 하이퍼리그용으로 좀 어, 얻었다 보니까 뭐 기분은 좋습니다. 네, 어쨌든 뭐 <laughs> 오늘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, 이제 오늘은 이제 뭐 돌아, 다시 돌아와서 이제 뭐 포켓몬 소개, 예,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소개를, 음, 좀 저의, 제가 이제 데리고 있는 포켓몬을 하나 소개하려고 그러죠. 그래서 오늘은 뭐 어떤 포켓몬을 할까 이제 그냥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, 음, 막상 이렇게 너무 고민만 하다 또 시간 보내면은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녹화 먼저 켰어요. 그래서 어떤 포켓몬 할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, 음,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포켓몬들이 있죠. 그래서 좀 눈에 띄는 포켓몬 한 마리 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포켓몬은 바로 티피 개굴닌자입니다. 네, 이 친구는 사실 제가 요즘에 좀 고민하고 있는 게, 여기 보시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저의 최애 포켓몬들한테만 붙여주는 어, 요 보라색 톰표 태그를 어, 이제 요 열 마리만 붙이고 있는데, 이제 원래는 뭐 요 티피, 티피 포푸니의 결핍이 좀 이제 어, 만나기 전까지는 아홉 마리로, 아홉 마리 체제로 조금 많이 오랜, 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있었어요. 그러다 이제 최근에 티피 포푸니아가 어, 들어왔고, 사실은 요렇게 그 잡아온 포, 티피 포켓몬들 중에서도 어, 톰표 태그를 좀 붙일 만한 그런 포켓몬을 사실 생각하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포켓몬 생각하고 있는데, 뭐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뭐 여기 티피 디아루가도 있고, 아니면은 뭐 티피 기라티나도 있고요. 예, 그래서 아니면 티피 삼삼들의 이런 포켓몬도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어, 조금 유력 후보로 다음 톰표 태그를 붙일 어, 우리 포켓몬은 뭐가 될지 고민을 하는 포켓몬 중에서도 꽤나 높은 순위에 있는 포켓몬이 바로 요 티피 개굴닌자입니다. 어, 티피가 붙인 것답게 당연히 포켓몬 조사해 보면은 개체값은 백이고요. 이 포켓몬 또한 역시 저번에 이제 제가 그 요 거대 코뿌리 소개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, 요때만큼이나 굉장히 굉장히 어, 좀 슬픈 사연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보세요. 도감을 보시면은, 아니지, 뿔카노를 봐야지. 뿔카노 발견한 수가 거의 천 마리에 육박 가까워지는데 보여드릴게요. 자, 개굴닌자 도감을 보면은 개구마르는요, 여러분 발견한 수가 천오백 마리 가까이 됩니다. 엄청나죠. 반짝반짝은 무려 삼십이 마리. 엄청납니다. 엄청나요. 예, 개굴 반장 거의 백 마리 가까이 되고요. 예, 발견한 수 개굴 닌자만 해도 오십일 마리입니다. 반짝반짝이 여섯 마리나 되고요. 엄청나죠. 그러니까 엄청 많이 잡았고 엄청나게 왜 잡았겠어요. 백 개체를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그랬죠. 이 개굴닌자는 어, 커뮤니티가 그 작년, 아, 아니지, 요건 아니고 어, 작년에 칠월인가 팔월에 이제 개굴닌자 커뮤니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좀 이렇게, 와, 이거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눈이 막 튀어나온대요? 신기하다. 뭐지? 렉인가? 잠깐만요. 아, 렉이구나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눈이 갑자기 이상하게 돼가지고 깜짝 놀랐네. 원래 저런 줄 알고. 어쨌든 음, 다시 돌아와서 어, 이 백 개체를 만들기, 잡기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노력했습니다. 제 친구랑 날 잡고 진짜 엄청 많이 잡고 엄청 많이 교환했어요. 보시면은 개구마르의 사탕 엑스엘 몇 개인지 보이시죠? 구백칠 개. 이 정도면은 이거 뭐 레이드도 아니고, 왜 현장 레이드에서는 한 판 할 때마다 막, 막 여섯 개, 일곱 개씩까지도 줄 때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순수하게 요렇게 잡아가지고 이만큼 많이 잡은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좀 소개를 다시 해드리자면은 요 티피 개굴닌자는 도감 설명에서 이제 시노비 포켓몬이라서, 시노비는 이제 일본어로 어, 닌자 뭐 이런 뜻이잖아요. 그래서 물을 압축시켜서 수리검을 만들어내고 또 고속으로 회전시키면서 던지면은 금속도 두 동강이 난다고 하죠. 그래서 요렇게 약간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알피지 게임에 뭐 닌자나 자객, 뭐 도적의 이런 모티브를 따온 거고, 아, 자꾸 제 눈 저렇게 나오니까 좀 이상하다. <laughs> 그래서 뭐 기술, 어, 보시다시피 이제 풀 강화 포켓몬이고요. 저의 포켓몬들 중에서 얼마 안 되는 풀 강화 포켓몬이고, 요거는 이제 뭐 제가 블로그에서도 쓴, 쓴 적이 있지만 이제 최대 씨피가 삼천백, 삼천일밖에 안 돼요. 삼천 아주 조금 넘어가는 건데, 그 정도로 최대 씨피는 낮지만 다들 뭐 원시 그란돈 때 좀 위력을 느껴보셔서 알겠지만 엄청납니다. 이 개굴닌자 진짜 거의 가이오가랑 뭐 가이오가, 그 원시 가이오가에 비등할 만하진 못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진짜 이, 이 물타입 랭킹 이 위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. 진짜 왜냐면은 그 원시 회귀를 한다면은 이제 메가 그, 어, 진화를 못하니까 당연히 뭐 메가 대장이가 더 강하겠지만, 그럼에도 그냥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티피 개굴닌자 장난 아닙니다. 왜냐면은 여기 기술, 제가 보-, 기술을 보여드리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기술이 장난이 아니에요. 보시면은 위력 구짜리, 아, 위력 십짜리 물수리검, 요 물타입, 요게 굉장히 에너지 차징도 잘 되고요. 굉장히 강합니다. 뭐 피브이, 피브이에서는 위력이 십이고 피브이피에서는 위력이 육이고요. 그리고 요거 특전기로, 어, 커뮤니티 데이 때 이제 배우면은, 저는 이, 이 개굴닌자는 사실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, 어, 대기머를 사용해가지고 하이드로 캐논을 배워준 거고요. 음, 위력이 피브이에서는 구십이고, 어, 피브이피에서는 팔십이나 됩니다. 그래서 당연히 뭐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엄청나게 사기적인 스킬이죠. 예, 그렇게 하고 이제 뭐 트레이너 배틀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라면은, 어, 해방하고 나서 악타입의 깜짝배기, 요게 이제 확률적으로 공격 부스트를 해줘요. 어, 랭크를 이씩이나 업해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은 기술이면서 동시에 이제 악타입인 뭐 개굴닌자의 그 자속 보정도 받고요. 어쨌든 그런 건데, 얘가 진짜 이 물수리검이, 이 물수리검이 어떻게 보면 개굴닌자의 전용기는 아니에요. 사실 다른 포켓몬도 배우긴 한데, 하지만 가장 잘 쓰는 게 개굴닌자라는 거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개굴닌자 다시 서, 서, 그러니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, 어, 엄청 빨리 공격해가, 엄청나게 강한 공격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빨리 하이드로 캐논을 계속 쏠 수가 있거든요. 계속 쏴요. 진짜 엄청 속도가 빨라요. 그래서 직접 사용해 보시면은 진짜 씨피가 아무리 낮다고 하더라도 쓸만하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이 개굴닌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원시 그란돈 그 레이드가 이제 이번 연도 초에 좀 있었는데, 그때 대비해서 좀 물타입이 사실 그때는 좀 약했어요. 왜냐면은 가이오가 그 레이드가 있긴 있었는데 전주에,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약간 그 친구들을 풀강하기에는 좀 어-, 아쉽고, 그래도 그러니까 가이오가 레이드에서 그 물타입 레-, 라인업을 많이 높이긴 했지만, 그럼에도 이제 이렇게 약간 빈 곳이 있었어요. 한두 칸 정도. 그래서 요 티피 개굴닌자 안 그래도 제가 백 개체를 너무나도 갖고 싶어서 거의 천오백 마리에 가까운 개굴닌자를 잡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얻게 됐고, 뭐 이 개굴닌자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포켓몬스터 그 애니메이션에서도 지우의 지우 개굴닌자라 그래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잖아요. 거의 뭐 피카츄, 리자몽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포켓몬 같은데, 그래서 뭐 지우개굴닌자라는 특별 개체까지도 어, 나왔고, 사실 지우개굴닌자가 만약에 포켓몬고에 구현이 된다면은 그 포켓몬은 물타입 아마 일 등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일 등이 될 거라서, 어, 근데 그게 어떤 식으로 구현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가지고, 뭐 어쨌든 그렇게 돼 있고, 그래서 친구랑 엄청나게 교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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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또 못 잡았어요. 사실 구십팔이 최대였었고, 심지어는 이로치 구십팔도 만났었는데 결국에는 백 개굴닌자 못 잡고 있다가, 음, 한 해가 넘어왔죠. 작년에 그렇게 열심히 했었는데 한 해가 넘어와서 이제 이번 연도 초에 어쩌다 운 좋게 좀 교환을 했는데 이렇게, 어, 백 퍼센트 개체값의 개굴닌자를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뭐 소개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만약 티피 개굴닌자가 저의 그 톰표 태그에 붙여진다면 이제 상징하는 그런 게 붙어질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할지도 좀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요 정도로 좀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특히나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피지 게임에서 중에서도 이제 도적이나 뭐 그리고 도둑 캐릭터, 뭐 닌자 이런 캐릭터들을 굉장히 좋아해요. 약간 암살자 같은 캐릭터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요 티피 개굴닌자도 그런 멋진 그런 설정을 가지고 있다. 뭐 그런 거, 어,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제 포켓몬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